우리에겐 어떤 문화가 있습니까? 대중이 공감하는 문화가 없고 문화에 공감하는 대중이 없는데 어떻게 전쟁에서 이길 수 있습니까? 우리가 말하는 문화 전쟁은 진짜 문화 전쟁입니까? 혹시 고집스러운 자기애와 편향된 정치관을 문화라 착각하는 언어 유희는 아닙니까? 문화 전쟁은 이념의 논쟁이 아니라 서사의 전쟁입니다. 단순히 좌우의 이념적 충돌이 아니라 누가 감동을 선점하고 누가 공감받을 이야기 구조를 설계하는가의 싸움입니다. 문제는 좌파가 이미 이 전쟁에서 이야기 권력을 장악했다는 사실입니다. 좌파는 더 이상 거리에서 깃발을 흔들지 않습니다. 그들은 영화 속 피해자 서사, 드라마 속 소수자 이야기, 소설 속 체제 비판을 통해 이념을 감정으로 번역하고 대중을 설득해 왔습니다. 그람시는 대중은 느끼지만 알지 못하고 지식인은 알지만 느끼지 못한다면서 사람들의 감정을 움직이는 것이야말로 지배의 시작이라고 했습니다. 좌파는 바로 이 전략을 실천에 옮기고 성공했습니다. 그들은 이야기로 정당성을 쌓았고 피해자의 시선으로 세상을 재구성했습니다. 무능한 국가, 냉혹한 사회, 착취하는 자본, 그리고 그 아래에서 억눌리고 부서지는 존재들. 대중은 논리가 아니라 이야기 앞에서 무장해제됩니다. 감정이입이 이성을 압도하는 순간 진실이 아니라 그럴듯한 이야기가 지배하게 됩니다. 우리는 지금껏 논리로 싸웠습니다. 책임, 도덕, 진실이라는 가치로 정당함을 설파했습니다. 그러나 감동이 없었습니다. 대중은 옳은 말보다 공감되는 이야기를 선택합니다. 그 결과 우파는 사회 문화적 주도권을 잃었고 자기만의 확신 속에 고립되었습니다. 우리는 우리 이야기를 갖고 있지 않습니다. 첫째, 서사를 창조해야 합니다. 보수적 감동, 세련된 우파적 감성이 필요합니다. 보수의 정신은 여전히 유효합니다. 선의와 진실, 절제와 책임, 희생과 품위, 그리고 가정과 전통의 힘. 이것이 한 인간의 삶 속에서 감동적인 이야기로 살아날 때 대중의 마음에 닿을 수 있습니다. 이야기는 선전이 아닙니다. 감동이어야 합니다. 하나의 소설이 드라마가 되고 다큐가 되고 웹툰이 되고 게임이 되는 시대입니다. 과거 태백산맥이 좌파의 대서사였고 현재 노벨 문학상을 받았다며 우상화하는 한강의 소설이 문화의 왕좌를 차지했다면 우파는 이념과 위인전에서 벗어나 개인과 자유의 가치를 가슴에 심는 소설과 영화와 드라마를 읽고 보고 감동하고 이야기해야 합니다. 둘째, 캐릭터를 만들어야 합니다. 산업화 1세대의 땀과 실패와 부활, 전쟁을 딛고 가족을 지킨 아버지와 어머니, 자유를 찾아온 탈북자, 오늘의 불의를 깨고 희망을 회복하는 청년들의 서사를 창조해야 합니다. 우리의 이야기 하나하나가 콘텐츠가 되고 콘텐츠는 정서가 되고 그 정서가 문화의 물결이 되어야 합니다.
논리가 아닌 서사, 훈계가 아닌 공감, 권력이 아닌 감동으로 싸워야 합니다. 문화 권력이 아니라 이야기 권력을 되찾아야 합니다. 감동적인 이야기가 필요합니다. 매력적인 캐릭터가 필요합니다. 이야기의 감동은 사람의 마음을 흔들고 서사적 영웅은 세계를 바꿉니다. 우리에게도 이야기가 있습니다. 우리들의 캐릭터가 있습니다. 박선경 작가의 86학번 승현이, 이연수 작가의 도림천 연가는 80년대 운동권 서사를 우파의 시선으로 재창조했습니다. 제 장편 소설 Trust Me, 최초의 당신은 파독 간호사의 사랑, 그리고 무너진 삶에서 진실을 향해 다시 일어서는 한 인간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진실, 상처, 회복, 믿음, 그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인간의 척추를 꼿꼿이 일으켜 세우는 이야기야말로 우리가 회복해야 할 문학적 서사이자 캐릭터입니다. 문화는 혼자 이룰 수 없고 문화 전쟁도 작가 혼자 싸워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예술인을 키우지 못하고 있습니다. 힘든 여건 속에서 외롭게 창작 활동을 하고 있는 소수의 우파 작가조차 지키지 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 번째, 지속적인 작가 육성을 위한 전폭적인 지원이 요구됩니다. 작가가 생계 걱정 없이 좌파의 공격에 겁먹지 않고 글을 쓸 수 있는 창작 환경이 절실합니다. 우파의 서사적 세계관을 공유할 수 있는 창작센터와 출판 유통 시스템이 필요합니다. 서사, 캐릭터 이 두 가지를 창조할 수 있는 작가의 창작 환경 세 가지가 충족되어야 우리를 다시 문화의 중심으로 이끌 수 있습니다. 문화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정치가 아닌 문화에서의 연합과 후원 운동이 시작되어야 합니다. 진실이 아니라 감동으로 싸워야 합니다. 감동적인 서사와 캐릭터를 가진 자만이 문화를 바꿀 수 있습니다.